인류는 의학의 발달로 인해서 수명이 크게 길어지고 있습니다. 바야흐로 백 세 시대가 눈앞에 와 있습니다. 의학의 발달로 생명 연장에 따라 살아가는 동안 모든 사람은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를 원합니다. 증상에 따라서 목허리 디스크 질환, 척추관 협착증 등 병원에서 다양한 진단과 치료를 받아오셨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허리 목 부위의 디스크 질환의 증상 시에 뛰어난 효과를 보이는 아이디비란 최근 시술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이디비는 intradiscal biacuplasty를 말합니다. 오래전부터 추간판 내에 고주파 시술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널리 사용되는 시술입니다. 추간판 내에 고주파 전극을 삽입해서 병변 부위를 감소시키는 시술 방법입니다. 기존의 추간판 내 고주파 열 치료술에 사용되던 고주파 전극은 병변 부위에 정확하게 위치하기가 어려웠으며 치료되는 범위가 너무나도 한정적이어서 시술자의 의도대로 시술을 하려고 하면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치료 효과도 떨어지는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아이디비는 기존 시술법의 이러한 문제점을 보완해서 고주파 전극에서 물을 순환시켜서 병변 부위를 탄화됨이 없이 조직의 괴사만을 시키며 시술자의 의도와 맞게 고주파 전극의 움직임 없이 넓은 부위 치료가 가능하고 쉽게 시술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치료 후 이 괴사된 조직은 인체의 삼투압작용으로 서서히 흡수가 됩니다. 그리고 고주파 전극 두 개를 양쪽 방향에서 추간판에 삽입하게 돼서 치료 범위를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이 아이디비 시술은 퇴행성 질환인 척추관 협착증이나 추간공 협착증보다는 목허리 부위의 디스크 질환 환자에게 뛰어난 치료 효과를 보이는 최상의 시술 방법입니다. 증상 정도에 따라 차이는 있으나 수술할 정도의 심한 디스크 질환 환자뿐만 아니라 만성 요통이나 경부통을 호소하는 환자들에게 있어 큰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시술은 국내 의료기기 전문업체에서 사 년간에 걸쳐 개발된 장비입니다. 이 알에프 장비는 유럽뿐만 아니라 남미, 아시아, 아프리카의 다수의 국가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알에프 장비 최고의 기술인 실시간 병소의 임피던스를 모니터링하여 시술이 가능한 장비이며 이 제품과 동등한 성능을 지닌 제품은 전 세계 세 곳 정도 개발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장비는 아프로코리아 주식회사의 코아썸입니다. 알에프 장비란 라디오 주파수를 이용해서 일 초에 사십팔만 번의 양이온 음이온이 두 개의 고주파 전극 사이에서 움직이면서 고주파 전류가 흐르게 되고 두 전극으로부터 시작된 열은 서서히 전극 사이로 퍼져나가는 원리이며, 이러한 알에프 장비 중에서도 코아썸은 환자의 병변 부위의 임피던스를 실시간 모니터링하는 가장 고난이도 기술을 가지고 있어 환자에 맞는 알에프이 출력값을 계산하고 그 환자의 컨디션에 맞게 자동으로 조절되는 것이 핵심 기술입니다. 무엇보다도 시술의 안정성을 위해서는 실시간 정확한 임피던스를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 시술을 오천 케이스 이상 한 제 경험으로 특별한 문제가 안 생길 정도로 안전한 시술 방법입니다. 시술자가 C-arm의 이미지를 보면서 고주파 전극을 시술자의 의도대로 병변의 위치에 삽입이 된 상태인지를 확인한다면 그 이후에는 장비가 환자의 컨디션 상태 등을 실시간 모니터링하면서 자동으로 고주파 출력을 조절하므로 환자분께 큰 통증 없이 안전하게 치료할 수 있어서 특별히 주의해야 할 사항이 없습니다. 보통 허리 디스크 질환이나 경추 디스크 질환 환자에 있어 시술 후 디스크 병변 부위의 크기가 크게 줄어들고 디스크 주변 동척추 신경을 탈, 탈감작시켜 목 허리 디스크 질환에서 팔다리의 방사통이나 경부통, 요통 등 증상 호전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시술입니다. 실제로 목 디스크 질환 환자에 있어서 시술 후 이 주, 사 주 연속적으로 촬영한 엠알아이 소견상에서도 디스크 병변 부위의 크기 감소와 큰 증상 호전으로 수술적 치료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보통 시술 직후에 통증이 크게 감소하고 또 증상 호전이 있기 때문에 시술 후 삼십 분 후에는 거동 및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크게 주의하실 점은 없지만 어, 지속적인 외래 추시를 통해서 증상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관리 유지하는 노력이 무엇보다 필요합니다.